이렇게 웃었을 때, 하, 웃었을 때 애교 잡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애교가 좌우가 똑같은 분 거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하안검 지방재배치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한쪽만 유난히 더 불룩하신 경우가 있는데 이때 한쪽만 해도 되느냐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안검에 지방이 좌우가 짝짝이인 분 너무 많죠. 제가 이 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똑같은 분보다 다른 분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웃었을 때, 하, 웃었을 때 애교 잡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애교가 좌우가 똑같은 분 거의 없습니다. 양쪽 눈 밑에 애교의 크기와 지방의 크기는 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방 재배치를 할 때 저희가 사전에 꼭 설명드리는 게 애교의 크기가 다른 걸 보여드리고 지방의 크기가 다른 거를 거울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수술을 하면은 눈밑 고랑은 좋아지지만 지방 재배치 후에 남는 애교의 크기는 다르다, 얘는 똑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충분히 알려드리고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은 정상이고 한쪽은 완전 불룩, 이런 경우는 사실은 거의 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도 실제로 절개를 하고 들어가서 보면은 지방의 크기가 약간 차이가 있을 뿐이지, 한쪽은 지방의 양이 예를 들어 십이 있는데 다른 한쪽에는 지방의 양이 일이었다, 이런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차이가 심해봤자 다른 한쪽이 지방이 십이었다면 다른 한쪽은 아마도 한 칠, 팔 정도 아닐까. 많고 너무 없고 이런 눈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심한 쪽에 한쪽만 받겠다, 수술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또 미리 경고를 해드리죠. 뭐냐 하면 한쪽만 받게 되면 이쪽이 많이 좋아질 텐데, 그렇게 되면 틀림없이 이쪽을 또 하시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가능은 하지만.
그렇죠. 수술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뭐든지 다 가능하죠. 다만 그게 대칭을 맞추는데 혹은 눈밑 고랑을 없애는데 좋은 것이냐 하는 문제에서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술을 했는데 한쪽만 재발이 됐다, 이런 경우는 처음부터 좌우가 달랐던 것이지요. 이쪽은 지방이 적었고 이쪽은 지방이 많았는데 재배치를 했더니 이쪽은 깔끔하게 해결이 됐는데 이쪽은 남아있다. 이렇다면은 이쪽은 지방 제거가 추가로 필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한쪽 수술만으로도 좌우 대칭을 좀 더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눈밑이 불룩하신 분에서 하안검 지방 재배치술을 하는데 한쪽만 가능하냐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원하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요. 그렇지만 저희가 많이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잘 상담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콘텐츠 내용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